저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 박항서입니다. 이번 대표팀, 베트남 대표팀과 저에게 축하 격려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베트남 축구팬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저희 격려금 십만 불 모두 베트남 축구 발전과 가난한 베트남, 베트남 국민들에게 전액 기부하겠습니다.
Nhất là phát triển bóng đá Việt Nam và giúp cho những người nghèo Việt Nam.